이천이십 년 고이 삼월 모의고사 해설 강의 이십삼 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문장부터 볼게요. In addition to 뭐뭐에 더해서 이렇게 나왔죠. The varied forms 다양한 형태예요. That부터 가로 열게요. That recreation may take. 레크레이션이요. 아마도 취하는 다양한 형태에 더해서까지 이제 문장 나왔고 it 그것은요. 즉 레크레이션은 also meets 또한 충족시켜 줍니다. 우리 meet이란 단어 a wide range of 넓은 범위의 individual needs 개인적인 욕구와 and interest 흥미를 만족시켜줍니다. 충족시켜줍니다. 그러니까 레크레이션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거죠. Many participants, 많은 참여자들은요, take part in, 참여합니다. Participate in, 참여합니다. 똑같은 말이죠. Recreation, recreation에요. As a form of 어떤 형태로서, 어떤 형태로서 relaxation 첫 번째 휴식의 형태로서 그리고 release 두 번째 분출의 형태로서. 어디로부터의 분출이에요? From work pressures 일에 대한 압박감의 분출로서 이런 형태로 참여를 한대요. Or other tensions 혹은 어떤 거로부터의 분출이냐? 다른 긴장감으로부터. Often 종종 그러한 사람들은 may be passive spectators 아마도 수동적인 구경꾼일 수도 있습니다. Of entertainment 어떤 오락에 provided by television, movies or other forms of electronic amusement. Amusement. Amusement 하면 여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전자적 여흥의 형태나 다른 전자적 여흥의 형- 형태나 영화나 텔레비전에 의해서 제공되어지는 이제 피피 형태로 썼죠. 오락의 구경꾼일 수도 있다. 그냥 passive 나왔습니다. 다음 문장. However, 그러나 여기서부터 이제 문장 중요한 거예요. Other significant play motivations, 다른 중요한 play motivations, 그런 어떤 오락을 즐길 동기부여가 are based on, be based on 하게 되면 뭐뭐에 기반해 있다 이 소리죠. The need to express creativity. 자, 첫 번째 욕구인데요. 어떤 욕구? 창의성을 표출하려는 욕구. 두 번째 어떤 욕구? Discover hidden talents. 숨겨져 있는 재능을 발견하고자 하는 욕구. Or pursue. 추구하고자 하는 욕구죠. Excellence. 탁월함을 추구자, 추구하고자 하는 욕구. In varied forms of personal expression. 개인적 표현에 대한 혹은 개인적 표출에 대한 다양한 형태로서 어떤 탁월함을 추구하려는 욕구가 뭐일 수 있다? Play motivations. 뭐다? 다른 레크레이션에 참여하는 동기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For some participants, 일부 참가자들에게 있어서는 active competitive recreation, 우리 활동적이거나 경쟁적인 레크레이션은 아마도 may offer 제공해 줄 것입니다. A channel, 채널 하게 되면 보통 뭐 탈출구나 어떤 분출구 혹은 이런 식으로 해석해서 채널이라고 그냥 해석해 주셔도 돼요. For releasing 뭔가를 분출하기 위한 창구로서 창구를 제공해 줄지도 모릅니다. 뭐를? 첫 번째 적대감과 hostility, And 그리고 aggression 뭐예요? 폭력성이죠. 혹은 for 어떤 채널이냐면요. 병렬로 또 이어집니다. For releasing 하고자 하는 채널과 for struggling against others 다른 사람들과 분투하다, 싸우다, 뭐 경쟁하는 거죠. Or the environment 뭐에 또 경쟁해요? 다른 사람들뿐만 아니라 혹은 그 환경과 경쟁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한 창구를 제공한다는 거죠. 어떤 환, 어떤 환, 에, 활동에서 in adventurous 모험적이고 high risk 뭔가 고위험의 이러한 어, 높은 위험이 있는 혹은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그런 활동 속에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 중요한 문장 굳이 잡아주자면 요거죠. 우리가 동기 그 레크리에이션을 참여하는 동기가 여러 가지 원인이 될 수 있는데 그 중에서는 사실 사람들의 욕구, 뭐 하려는 욕구, 창의성을 표출하거나 재능을 발견하거나 혹은 탁월함을 추구하기 위한 욕구로서 레크리에이션에 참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자신의 적대감이나 혹은 hostility 하면 적대감이죠. 그리고 aggression 이런 폭력성을 또 창, 어, 분출한다거나 혹은 다른 사람들과 경쟁하기 위한 이런 채널을 제공해주는 그런 레크리에이션에 참여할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예요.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보실게요. Others 아까 나왔던 some participants에 대비되는 그 A라는 그룹에 대비되는 B 그룹이니까 다른 사람들은요 enjoy recreation 이러한 레크리에이션을 즐깁니다. That부터 가로 열게요. That is highly social 꽤나 뭐하고 사회적이 그리고 뭐하는 and provides 첫 번째 본동사 여기 관계사절의 본동사, 두 번째 관계사절의 어, 본동사 나왔습니다. Provide 제공하는 이에요. The opportunity 기회를 어, 기회를 제공하는 거죠. For making new friends or 어, 새로운 친구들을 만들기 위한 기회를 제공하거나 혹은 뭐 할 기회? Cooperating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협력할 기회를 제공하는 거죠. Cooperate 협력하다 in group settings 그룹 환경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 번 더 하자면 그룹 환경에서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거나 새로운 친구들을 만들기 위한 기회를 제공하고 그리고 꽤나 사교적인, 꽤나 사회적인 그러한 레크레이션을 즐깁니다. 즉 여기서는 우리가 레크레이션의 동기가 음, 사회성과 관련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장 문체에서 일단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앞으로 잠깐만 넘어가 보시면 여기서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어떤 휴식이나 일의 압박감에 대한 이런 그런 것들의 분출로서 레크리에이션을 참여한다고 나왔지만 여기서부터 다른 상당한 이러한 동기부여들이 있다, 아, 동기들이 있다. 우리 레크리에이션에 참여하는 그러한 이유가 있다라는 이유로 쭉 해서 나열식으로 이어졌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오늘 본 것의 주제를 간단히 정리하면 많은 참여자들은 휴식과 분출구의 형태로 뿐만 아니라, 즉 여기서 however 이어진 거죠. 근데 이 내용 문제가 바뀌는 건 아니에요. 탁월함을 추구하려는 욕구 등에 근거하여, 그 욕구 등이라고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 이유들이 있었어요. 레크리에이션에 참여한다. Various motivations for recreational participation 이렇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조금 그 주제 하나가 딱 잡히는 그런 지문이기는 한데 전체를 아우르는 느낌으로 보셔야지 이렇게 음, 어떤 한 부분에 이렇게 어, 함몰돼서는 안 되는 문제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